자, 특별시 푸른님이 리플 방금 11분 전 트윗 올렸다. 리플은 노답인가요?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자, 리플을 잠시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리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XRP 키고요. 그다음 USDT 들어가서 일단 제가 USDT로 보는 이유를 좀 많이 말씀드렸었는데, 저는 거래량 위주로 차트를 제일 많이 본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업비트에서 거래량을 보는 건 사실 조금은 의미가 없습니다. 거래량이 가장 많은 곳에서 거래량을 보는 게 좋아요. 그게 가장 노이즈가 사실 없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리플은 말씀드렸다시피 이 분봉으로 체크를 해봤을 때 일단은 flag 형태로 나와주고 있다. 가장 건강한 조정의 모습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이렇게 N자로 살짝 띄워줬다가 flag를 그리고 다시 상승하는 그런 그림이 꽤 이쁜 그림이죠. 보통 주식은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주식이나 코인이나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이런 걸 또 엘리어트 파동이라고도 부르죠. 자, 무튼간에 각설하고 리플 같은 경우는 이렇게 flag 형태로 나와준 다음에 다시 힘을 응축하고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추세선을 간단하게 그어보셔서 돌파하는지 안착이 나오는지 여부를 체크하신 다음에 접근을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리플은 노답이 사실 맞죠. 왜냐하면 SEC랑 아직 제대로 된 그 소송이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증권인의 뭐에 분류되냐 이런 얘기가 뜨거운 감자로 좀 남아있는 상태죠. 리플이 파트너십을 맺은 그런 회사도 굉장히 많고 실제로도 나쁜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코인은 절대 아닙니다. 옛날에는 시가총액 2위인가까지 갔던 걸로도 알고 있어요. 이 리플이. 무튼간에 차트적인 관점으로 보게 된다면 리플은 한번 해먹은 게 맞긴 해요. 한번 해먹긴 했죠. 이렇게 시원하게 해먹고 다시 재차 기술적 반등 나오면서 이렇게 쌍봉 그려주고 거래량 쫙쫙쫙 터지면서 많이 해먹었다. 이미 뭐 저기 큰 손들은 뭐 좀 나가지 않았을까. 그리고 리플 만든 사람 중 한 명이 제드 맥칼렙인가요? 그 사람이 계속 리플을 또 팔아 제끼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본인이 소유하고 있는 리플을 계속해서 또 팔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리플이 나쁜 애는 아닌데, 그러니까 우리나라 분들은 리플에 대해서 굉장히 좀 신앙적인 그런 뭐라고 해야 될까, 믿음을 갖고 있다고 해야 될까요? 그런 부분은 좀 버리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거는 종목과 사랑에 빠지시면은 안 된다는 얘기를 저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폴리곤 봐달라고 하셨는데, 자, 다시 USDT 차트로 좀 봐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리 특별시 푸른님이 리플 말씀해 주셨고요. 그 다음에 바이탈 사인 맞으시죠? 닉네임이 바이탈 사인님, 폴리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폴리곤이 사실 굉장히 쉬운 차트였어요. 쉬운 차트. 뭘 말하냐면 요거였거든요. 요런 느낌. 요런 느낌으로 좀 나와주는, 자, 요런 느낌으로 찬찬히 아주 우상향을 이쁘게 해주는 그런 종목이었다. 이 폴리곤 굉장히 나쁘지 않았다. 방향 좀 잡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질리카도 한번 봐드릴게요. 질리카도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가장 중요하게 말씀드렸던 거래량부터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 아주 대량의 이런 거래량이 터지면서 추세 반전을 임박한, 어우, 폴리곤 이거 심상치 않네요. 정말로. 정말 심상치 않네. 얘는 일단 제 관점입니다. 이건 제 관점에서 충분히 전고 돌파는 해줄 수 있는 종목이에요. 충분히. 저는 요때 들어왔던 물량이 지금 이렇게 털렸다고 생각하진 않거든요. 절대. 전저점까지 이탈한다고, 아니 이탈이 아니라 전저점까지 다시 테스트를 한다고 해도 얘는 충분히 힘을 응축해서 더 갈 수 있는 종목이라고 일단은 체크가 됩니다. 채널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 저도 폴리곤으로 좀 많이 해먹긴 했어요. 그러니까 추세선 하나만 그었어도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사고 팔고가 가능했던 종목이기는 합니다. 일단 지금 방향성은 이렇게 초록색 채널은 여러분들이 뭐라고 보시면 되냐면 상승하는 그런 모멘텀에 놓여져 있는 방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빨간색 채널은 하락 모멘텀에 놓여져 있는 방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폴리곤은 확실히 이 상승하는 추세를 벗어나서, 보시면 초록색 채널 보이시죠? 벗어나서 하락하는 국면으로 접어들었다. 접어들었는데 일단 긍정적인 부분, 일봉으로 봤을 때 자, 거래량 수급이 꽤나 좋아요. 다시 4시간 봉으로 쪼개 볼게요. 쪼개 보더라도 올라가면서 거래량이 같이 터지고 있다. 이건 상승의 관성이 굉장히 좀 나쁘지 않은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또 이런 종목을 접근하실 때 가장 좋은 거 분봉으로 한번 쪼개 보시면 좋아요. 자, 가격을 빵 띄우고 횡보할 때 거래량이 빠지나 안 빠지나, 다시 띄우고 거래량 빠지나 안 빠지나, 띄우고 거래량 빠지나 안 빠지나를 체크하시면 마켓 메이커, 즉 세력이 이 종목을 계속 갖고 놀고 있는 상태구나 라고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개미가 절대 이렇게 못 만들어요. 절대로. 뭐 가능한 경우도 있긴 하겠죠. 게임스탑처럼 여러 명의 개미가 달려들어서 뭐 그렇게 가격을 올리는 경우도 있기는 할 텐데, 무튼간에 거래량이 이렇게 붙으면서 가격도 함께 올라가고 있는 이런 상황은 굉장히 나쁘지 않다. 단기적으로 접근하기는 꽤 뭐 괜찮은 종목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일단 사실 지금 접근하기는 쉽지 않죠. 지금은 여러분들이 접근할 이유를 찾으셔야 돼요. 이유. 접근할 이유가 없다. 제가 볼 때는 딱히 뭐 발견되는 부분은 없는 종목입니다. 아직까지.
조금 더 지켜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폴리곤은 살짝 눌려주면은 뭐 해볼 만한 그런 종목이라고 체크가 되긴 합니다. 무튼간에 폴리곤은 괜찮다. 저도 이 일본 거래량 처음 봤는데 상당히 좋네요. 이때 들어왔던 물량들이 상당히 나쁘지 않아요. 자, 이제 채널을 좀 지울게요. 채널을 지우고 기술적 반등이라고 일단은 봐야 할 텐데 이 수준을 자, 피보나치로 이렇게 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피보나치는 이렇게 변곡 부분에 그어주면 되니까 여기 변곡, 여기 변곡을 토대로 그었고요. 이 반등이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보통 큰 하락이 나오게 되면 그 큰 하락의 중간 반등까지는 나와주는 게 제가 알기론 정석이긴 하거든요. 제가 알기론 정석이에요. 그렇게 따지면 이 채널 확장으로 봤을 때 이 아래 부분 있죠. 이 아래 부분. 이 하단 채널과 피보나치 0.618이 겹치는 요 구간에서 좀 강한 저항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어떤 관점을 부여를 해보겠고요. 그리고 매물대도 한 번만, 매물대는 이걸로 보지 않고 저걸로 볼게요. 기간별 매물대 보는 걸로. 잠시만요. 요걸로 보겠습니다. 수급 들어왔던 때부터. 일단은 뭐 주요 매물대는 다 깨진 상황이네요. 주요 매물대는 깨졌고 그나마 지지 버텨줄 수 있는 게 이제 여기밖에 없다. 이렇게 매집했던 이 구간밖에 없고, 원래는 요 정도 부분에서 지지가 잘 나와줬었네. 매물대 여기서 나왔었네요. 이렇게 나왔었네. 나오고 수렴했다가 다시 하방으로 쌌네요. 다시 말아 올렸어요. 그렇다면은 이 폴리곤의 가장 중요한 숙제는 뭐냐? 여기 매물대 돌파해주는 겁니다. 1차적으로 매물대 돌파 후에 여기 상단까지 도전을 해보는 그런 그림을 기대하고 있다 라는 얘기입니다. 일단은 너무 빠르게 내려 꽂았기 때문에 매물 부담은 그렇게 심한 상태는 아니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아무튼 간에 제가 폴리곤을 보는 관점은 좀 해볼 만한 종목이긴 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상승세 타는 종목은 보조지표 같은 거 있죠. RSI 이런 거 다 씹어 먹고 올라가거든요. 보통 우리가 뭐 매도 타점 잡을 때 RSI 이렇게 막 너무 과매수권, 과매도권인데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수급 붙고 올라가는 거는 이런 거 다 안 보시는 게 나아요. 이런 거를 보시면 오히려 노이즈가 낍니다. 차라리 보조지표 빼고 캔들의 그 느낌을 보시는 게 좋아요. 캔들의 모양, 그리고 거래량. 뭐 예를 들면 큰 프레임 4시간에서 뭐 도지가 뜨는지, 상승 장악형이 뜨는지 하락 장악형이 뜨는지 요런 부분들로 보는 게 낫지, 이렇게 RSI 하나로 보고 하면은 오히려 조금 피곤해질 수 있는 뭐 그런 분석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복사님, 저항 지지선은 어떤 걸 기준으로 그으면 더 좋을까요? 일단은 리안님이 질리카 말씀해 주셔서 질리카는 제가 조금 이따 해드리고요. 지지저항부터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지저항은 에이다를 한번 켜볼게요. 요 변곡들에서 그으시는 게 좋아요. 변곡, 주요 변곡들. 4시간 봉으로 보면 변곡이 너무 많으니까 일봉으로 한번 키도록 할게요. 주요 변곡이라고 하면은 아무래도 이런 부분이겠죠. 주요하게 이렇게 파동을, 자, 요렇게 파동을 크게 크게 바꿔주는 구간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많아요. 이 짜잘한 변곡들은 너무 많단 말이에요. 사실 우리가 이렇게 눈으로 보게 되면은. 그래서 이렇게 주요하게 파동을 크게 바꿔주는 구간들이 있어요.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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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락하고 크게 올라가고 크게 하락하고 크게 올라가는 구간들이 있는데, 그런 걸 기준으로 저기 지지저항을 그으시는 게 좋다. 제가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추세를 말씀드렸네요. 죄송합니다. 아무튼 뭐 이것도 알고 계시면 좋아요. 대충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주요한 어떤 변곡에다가 긋고 그거를 복사 붙여넣기 해서 아래에 딱 갖다 놓으면은 이렇게 채널이 나온다는 얘기가 되죠. 이해되시죠? 그냥 이거를 주요 추세 아무튼 이렇게 주요 변곡에다가 딱 갖다 붙이고 복사 붙여넣기를 하면은 아래 갖다 놓으면 이게 나온다. 방향성이 나온다 이 말입니다. 이렇게만 해도 내가 이 종목을 살려고 하는데 아직 하락하는 종목이네, 아직 올라가고 있는 종목이네, 이런 부분들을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깊게 생각은 안 하셔도 된다는 부분이에요. 지지저항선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지지저항선 똑같아요. 한눈에 들어오는 부분이 있죠. 어디가 들어올까요? 여기 딱 들어오잖아요. 한눈에 딱 들어오잖아. 계속 지지를 받았던 구간이 한눈에 들어와요. 그쵸? 그리고 또 어디가 들어옵니까? 여기 들어오네, 여기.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씩 그어주는 거예요. 천천히 하나하나씩. 가장 싸움이 치열하게 일어났던 구간들 있죠. 이렇게 하나하나씩 그어주는 겁니다. 만약에 이렇게 구간들을 찾기 어려우시다면 아싸리 그냥 월봉을 키세요. 월봉을 키고 이 월봉에다가 긋는 거예요. 월봉 여기 보니까 꼬리가 엄청 달렸네. 여기 하나 그어요. 여기도 윗꼬리가 이렇게 세 번 달렸었네. 여기 또 이렇게 하나 해요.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여긴 또 지지를 받았었네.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일봉으로 딱 들어갑니다. 들어가면 얼추 맞아요. 보이시죠? 제가 월봉 보고 그었잖아요. 월봉 보고 대충 그었어요. 그죠? 지지받은데, 저항받은데, 지지받은데 이렇게 그었어요. 세 번. 일봉 넘어갑니다. 얼추 맞아요. 보이시죠? 얼추 때려 맞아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보시면은 되는 거예요. 헷갈릴 때는 그냥 주봉 보거나 일봉 보고 긋는 겁니다. 그러면은 죄송해요. 주봉 보거나 월봉 보고 그은 다음에 일봉으로 넘어가게 되면 이렇게 얼추 나온다 라는 얘기를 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지지저항선은 매물대랑 같이 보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매물대. 그러면은 조금 더 신뢰도를 부여할 수가 있겠죠. 단순하게 선 하나 있는 것보다 여기 매물대가 많이 쌓인 걸 보고 함께 그어준다면은 뭐 근거 하나보단 두 개가 더 좋잖아요. 이렇게 말씀드린 거고요. 질리카 일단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조금 바쁘네요. 질리카 같은 경우도 저는 뭐 그렇게 괜찮게 보진 않거든요. 일단은 피보나치부터 긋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긋고 일단은 모든 알트코인들이 거의 비슷한 흐름을 갖고 있는 거는 사실이긴 한 것 같아요. 이렇게 쭉 떨궈줬다가 수렴 후에 다시 한번 밑으로 떨궈주는 그런 모양새들을 다들 취하고 있다 라는 그런 관점을 부여할 수 있겠고요. 4시간 봉으로 조금 쪼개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을 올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조정 모양이 이런 거예요. 가격을 올린 다음에 이렇게 rounding bottom 패턴을 만들어주는 이런 모양새 굉장히 좋아합니다. 자, 이런 모양새도 일단은 이 손잡이 크기만큼 올라가게 돼 있거든요. 어떤 말이냐면 잠시만요. 대충 여기까지 재요. 가격을 재고 갖다 붙이기를 해. 여기다 갖다 붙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이런 애들 TP target point를 구할 때 이 손잡이의 길이를 재고 그 손잡이의 길이를 여기 저점에다 갖다 붙입니다. 그러니까 bull flag 패턴과 비슷하게 재는 거죠. bull flag도 이런 식으로 나오잖아요. 이 손잡이 복사 여기다가 붙여넣기. 그럼 대충 타겟 포인트, 목표가가 나오거든요. 제가 볼 때 저는 거의 목표가에 도달을 했다고 보여져요. 일단 질리카가. 그래서 조금 주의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지금 도전하기는 사실 굉장히 애매하죠. 뭐 적어도 여기까지는 좀 눌러주던가 이런 식으로 가던가. 여기가 상당히 저항을 많이 받았던 구간이고 어느 정도 매물 소화를 하면서 크게 떨어졌잖아요. 그럼 다시 떨어졌을 때 여기에서 retest를 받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뭐 이런 느낌으로 가면은 좀 이쁘지 않을까. 그럼 딱 추세를 그어봤을 때 또 이런 채널이 하나 나오겠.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질리카는 지금 타면은 좀 애매하다. 고점에서 잡는 거고, 자, 이렇게 여기 매물대 눌렸을 때 또 추세를 그어보게 되면은 이렇게 아름다운 우상향 추세가 나오잖아요. 그리고 또 이렇게 위에 하나 복사 붙여넣기 하면 또 우상향하는 채널이 나오겠죠. 그래서 조금 눌릴 때까지 기다리는 게 좋다라는 얘기를 드리고요. 주포가 남아있지 않은 종목은 이런 각도를 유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종우님이 말씀 주신 거, 주포가 남아있는 종목들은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돼요. 이렇게 여기를 받아줘요. 계속 받아줘. 투매를 받아줘요. 투매를 받아주던지 아니면은 물량을 개미한테 넘기던지 두 개 중에 하나인데, 아무튼간에 주포가 없는 종목은 올렸어요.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파동으로 올렸어요. 주포가 없는 종목 어떻게 되냐? 이렇게 돼요. 이렇게 주포가 없으면 이렇게 돼요. 올리고 유지하는 거는 주포가 있다는 소리입니다.